함수 y 그래프가 y는 mx 플러스 m과 만나기 위한 양수 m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했죠. 그죠? 자, 이것도 x는 삼. 그죠? 그래서 x가 삼 이상인 것을 먼저 생각하면은 y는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이 되죠. 그리고 영일 때 마이너스 일, 일일 때 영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어차피 삼 이상이니까 삼일 때, 삼일 때 이죠. 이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, 그죠? y 마이너스 이 좌변에 어, 이동했다 생각하면은, 이항했다 생각하면은 y는 이 같은 일조로 또 구획을 나눠줄 수 있죠. 어쨌든 삼 이상인 것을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러고 나서 그 밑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끄집어 올리죠. 그러면은 간격이 지금 이거 잘 보시면은 이게 간격이 얼마입니까? 삼이죠. 삼이면은 이제 저까지 가게 되면은 오 있는 데까지 가게 되죠. 오. 끄집어 올리면 이 간격이 삼이 되니까. 자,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? 그래프가. 자, 이렇게 그려집니다. 그려지고 난 다음에 어, 지금 저 그래프를 때 우리 중요한 부분인데 고등부에서는 자, 이거 가져왔을 때, 자, 저는 y는 m을 묶게 되면은 x 플러스 일이 되는데, 자, 이거 정점이라고 합니다. 항상 지나는 점, 정점 뭡니까? 마이너스 일, 영을 지납니다. 이거는 이 점을 반드시 지나야 되는 거예요. 이 그래프를 그릴 때. 그리고 이 m의 역할이 뭡니까? 여기서 m은 기울기죠. 기울기죠. 자, 그러면은 그어 봅시다. 긋게 됐을 때, 자, 만나죠. 자, 이, 이렇게, 이렇게 계속 긋게 되면은 이 m, n 값이 계속 커지죠. 그죠? 커지죠. 커집니다. 그러면은 기울기가 작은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. 그죠? 자, 만나는 것 쪽에 어디까지 갈 것 같아요? 작은 쪽, 이렇게 되면은 m이 제일 작네, 기울기가. 그래서 양수니까 제일 작은 값을 가지죠. 자, 요 점을 지날 때네. 그러면 이 점이 삼 콤마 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삼 콤마 이를 지날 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는 자, 삼 콤마 이니까 이다 대입을 하면 되겠죠. 이는 삼 엠 더하기 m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사 엠은 이, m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.